오늘 저는 다니엘이라는 인물에 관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다니엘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유다왕 여호야김 당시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침공을 받고 그 당시에 우수한 젊은 인재들이 바벨론으로 인질로 잡혀서 끌려갔었는데 그 당시에 그 소년들 중에 다니엘이 있었던 것입니다. 성경 다니엘 일 장 사 절에 보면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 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그 당시에 끌려온 여러 젊은 인재들 중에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로 하는 그러한 인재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다니엘은 정말 군계 일학과 같이 지혜가 월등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이십 절 이하에 보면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다니엘은 바벨론에 있는 어떤 지혜자들보다도 십 배의 더 월등한 지혜를 얻었는데, 그리고 그는 나중에 국무총리가 되는데 느부갓네살 왕 때뿐만 아니라 나라가 바뀌어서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 때까지 활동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바뀌고 왕이 바뀌고 정권이 바뀌어도 다니엘만큼은 계속 중요 요직에 쓰임을 받았습니다. 직장이 인수합병되고 회장이 바뀌고 사장이 바뀌면 그러면 모든 직원들도 다 바뀌기 마련인데 그렇지 않고 계속적으로 요직에 두루두루 기용되고 있다는 것은 자기 실력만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원래 정권이 바뀌면 싹 물갈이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남았다 하는 것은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 비결이 바로 기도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다니엘서의 핵심 주제 구절은 다니엘 육 장 십 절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봉독합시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한마디로 말하면 다니엘은 기도의 사람이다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어려서 바벨론에 끌려온 이후 그는 항상 하루 세 번씩 하나님의 성전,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창문을 열어놓고 매일 세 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고 능력을 주시니까 그는 나라가 바뀌고 정권이 바뀌고 상황이 급변하는 어려운 처지에 있었지만 끝까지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얻어 많은 일에 쓰임받는 큰 일꾼이 되었던 것입니다. 세계사에 다니엘처럼 쓰임받은 분은 없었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무엇을 말합니까? 지금 잡혀왔을 때 느부갓네살 왕인데 그 다음 왕은 벨사살, 그 다음 왕은 다리오, 나라가 바뀌고 이제 고레스 왕 때까지 계속 다니엘이 쓰임받았다. 그것이 인간의 실력만으로 가능하겠습니까? 아닙니다. 매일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다니엘에게 배울 점은 전에 하던 대로, 다니엘서에 보니까 육 장 십 절에 전에 하던 대로라고 말씀하는데 이것은 거룩한 기도의 습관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좋은 습관은 그 사람의 운명을 좌우합니다. 또한 다니엘의 기도의 특징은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창을 열고 기도했다라고 했는데, 오늘 다니엘의 기도의 모습을 우리 성도님들이 응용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코로나의 재확산으로 다시금 비대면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가서 이역만리 타향에서도 하나님을 사모하며 성전을 사모하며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기도했듯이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을 사모하시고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비록 현장 예배에 나와 있지 않지만 있는 처소에서 다니엘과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신다라고 하면 하나님이 오히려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아침의 열쇠요 저녁의 자물쇠라고 했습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아니하는 한 민족보다 강하다고 했습니다. 염려 십 년보다 기도 십 분이 낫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기도의 사람 다니엘을 통해서 오늘 우리도 코로나의 어려운 상황에서 다니엘처럼 기도하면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교회에는 나오지 못하지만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을 향하십시오. 성전을 사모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그렇다면 다니엘과 같은 지혜를 받고 능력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한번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다니엘처럼 기도합시다.
다니엘처럼 기도합시다.
다니엘처럼 기도합시다.
다니엘처럼 기도합시다.
네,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먼저 다니엘은 주여라고 부르짖으며 기도했습니다. 팔 절에 보니까 주여. 여러분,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 주여라고 부르짖는 것입니다. 주여라고 부르짖을 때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다니엘처럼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성전을 향하여 주여라고 부르짖을 때 반드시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주여 삼창으로 유명한 교회입니다. 어떤 사람은 주여 삼창을 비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다니엘서를 읽다가 주여 삼창의 시작이 다니엘이라는 것을 깨닫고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한국교회가 다니엘처럼 기도하여 부흥했다라고 저는 믿는 목사 중에 한 사람입니다. 다니엘서 구 장 십구 절을 같이 봉독하십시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주여, 주여, 주여라고 부르짖는 다니엘의 기도, 얼마나 성경적인 기도의 모습입니까? 기도는 인공위성을 쏘아 올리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인공위성을 쏘아 올리기 위해서는 로켓의 강력한 추진력이 필요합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의 연료는 대기권을 벗어나기 위해서 다 사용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도 죄악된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얼마나 우리를 짓누르고 우리를 끌어당기는 죄악의 대기권이 얼마나 강력합니까? 조용히 기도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주여, 주여, 주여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할 때 죄악의 중력권을 벗어나서 영적인 기도의 궤도로 진입하게 됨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조용히 기도하셔도 돼요. 예, 일단 인공위성이 그죠? 로켓을 통해 발사할 때 쫙 우리 나로 보셨잖아요, 그죠? 얼마나 강력한 파워 있게 탁 날아가잖아요. 그 대기권을 벗어나기가 어려운 거예요. 다 실패합니다. 거기서 다 떨어지고 중간에 폭파하고 하는데, 그 통과하고 이제는 연료를 다 통과한다면은 궤도에, 우주의 궤도에 탁 들어서는 순간 쫙 돌아가지 않습니까? 인공위성이 사명을 감당하듯이 우리도 이 죄악의 대기권을 벗어날 때까지는 주여, 주여, 주여! 그 다음에 이제 궤도에 오가면 그 다음부터는 고함 안 질러도 돼요. 조용히 아버지 하면 주님이 오냐 하고 다 응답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기 전까지는 부르짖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한 가지 부르짖는 성도의 기도에서 꼭 잊지는 마십시오. 우리가 뭐 때문에 부르짖는가? 아무거나 부르짖는다고 들어주시지 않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을 같이 보세요. 같이 읽어봅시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우리가 아무리 주여 주여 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우리의 욕심으로 구하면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내 인간적인 욕심을 비우시기를 바랍니다. 욕심이 가득한 분은 기도해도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습니다. 정욕을 위하여 주여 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코로나를 잠잠케 해주시고 이제 비대면이 아니라 현장에 나아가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주여 기도하는 것, 하나님이 얼마나 영광 받으시는 기도가 되겠습니까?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환난 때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도할 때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다니엘의 기도는 공동체를 위한 기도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팔 절을 같이 봉독합시다. 주여, 수치가 우리에게 돌아오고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에게 돌아온 것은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다마는.
수치가
오늘 다니엘의 기도의 특징은 기도의 주체가 내가 아니에요. 내가 아니라 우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니엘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기도의 공동체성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이 주기도문인데, 주기도문에 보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라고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가르쳐 주신 뜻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라고 하는 단어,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이신 걸 믿습니까? 믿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공동체 의식이 회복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면 우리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우리 목사님, 우리 장로님, 우리 권사님, 우리 집사님, 우리 구역장님, 우리 권찰님, 우리 팀장님, 우리 선생님, 우리 학생, 우리, 우리라고 할 때 얼마나 공동체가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깨닫지 않습니까? 기도할 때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할 때 더 큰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비록 떨어져 기도하실지라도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할 때 성령님이 강하게 역사하여 우리의 기도에 더 큰 능력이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공중기도, 대표기도, 오늘도 집사님이 정말 얼마나 은혜롭게 기도 잘해 주셨습니까? 이 대표 기도자는 온 성도들을 대표해서 기도하기 때문에 내 개인의 기도가 아니라 공동체를 위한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를 위한 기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대표 기도자 정말 기도 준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제가 아는 장로님 한 분은 정말 대표 기도를 준비하는데 엄청나게 많이 준비를 하시는 걸 보았습니다. 대표 기도가 있는 주간은 정말 긴장에 긴장을 하여 준비를 한다는 것입니다. 매번 대표 기도를 몇 달에 한 번씩 하는데, 그런데 기도를 하는데 매번 느끼는 것이 무엇이냐? 강대상에 올라오면 그렇게 막 심장이 콩닥콩닥 뛴다는 거예요. 이제 내 순서가 왔다 막 긴장하는데, 신기하게도 딱 서서 준비한 기도를 할 때에는 마음이 쫙 평안이 오면서 은혜롭게 쫙 기도가 되었다. 한 번 예외가 없대요. 그럼 다음에는 좀 긴장 안 하고 할 그게 아니고 또 다음 달에 기도 순서 돌아와서 기도할 때는 또 콩닥콩닥. 그런데 신기하게도 기도할 때는 마음이 쫙 가라앉고 평안이 오고, 사랑하는 여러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공중예배 기도 준비를 그렇게 철저하게 하는 걸 보았습니다. 가능하면 이렇게 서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길어져요. 그렇지 않으면 되게 길어집니다. 공중기도는 이 분에서 삼 분, 길어도 삼 분, 이 분이 좋습니다. 개인 기도는 길수록 좋지만 공기도는 짧을수록 좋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선교사님들이 오셨을 때 많은 재미난 에피소드들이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기도에 대한, 식사 기도에 대한 너무나 유명한 에피소드를 일화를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선교사님이 집회를 마치고 점심을 함께 먹기 위해서 식사 기도를 여러 성도들과 같이 하게 됐는데, 장로님이 너무 기도에 몰입하여 기도가 길어졌다는, 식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하면 되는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말씀을 인용하다 보니 그냥 혼자 막 은혜를 다 받은 거예요. 길어졌습니다. 한 시간 가까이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차를 타고, 열차를 타고 가야 되는데 시간이 임박하여 다 떠나갔습니다. 기도 마치고 눈을 떠보니까 아니 다 가고 없어요. 아니 선교사님 어떻게 됐습니까? 그랬더니 선교사님 하는 말이 아브라함 때 다 갔어요. 아브라함 때, 예, 창세기 할 때 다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라는 것은 제가 왜 식기도를 가만히 분석해 보니까 식기도 왜 길어지는가? 이 음식 먹고 건강 얻어 하면 그 다음부터 문제예요. 그 다음부터 남북 통일까지 가는 겁니다. 예, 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간략하게 먹으면, 맛있게 드시면 건강에도 좋고 다 좋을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공동체성을 회복하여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 보세요. 구절에 보니까 주 우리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십 절에도 보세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라고 부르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 개인의 하나님도 되시지만 우리의 하나님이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필연적으로 기도는 공동체성을 띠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을 위하여, 우리 친척을 위해서 더 기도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기도에서 우리의 기도로 점점 더 기도의 영역을 넓혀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다니엘의 기도였습니다. 세 번째로 다니엘의 기도는 죄를 자백하는 회개의 기도였습니다. 구절을 자세히 보세요. 같이 보세요. 주 우리 하나님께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패역하였음이오며. 오늘 주님께 패역한 죄를 회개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도 보세요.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 회개 기도입니다. 이하에도 계속적으로 죄를 자복하는 기도를 하고 있는데 왜 그렇습니까? 기도라는 것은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십시오. 기도는
죄를 발견하는 현미경과 같습니다.
같습니다. 기도하면 할수록 점점 더 내 죄가 크게 느껴지고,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겸손할 수밖에 없고, 기도 많이 하는 분은 말이 없습니다. 말할 수가 없어요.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은 필연 겸손하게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다니엘이 기도 중에 회개한 두 가지를 오늘 우리가 같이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그의 회개 기도의 내용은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다는 것을 회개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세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십일 절에도 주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십사 절은 같이 보세요. 십사 절 하반절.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를 돌아볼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않은 우리 자신을 발견하고 회개할 때 반드시 코로나의 재앙에서 건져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가 오기 전에는 깨닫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이 오늘 환난 중에 우리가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않았다는 것이 깨달아진다라고 하면 얼마나 큰 유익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귀 기울여 듣지 아니하고 내 멋대로 살았다면 지금 우리가 당하는 코로나의 환난과 재앙을 통해서 다시 깨닫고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은 어떻게 들려옵니까? 엘리야를 보면 그것이 바람 속에서도 듣지 못하고 지진이 일어날 때도 듣지 못하고 불 가운데도 듣지 못하다가 세미한 소리로 들었다고 말씀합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에 보세요. 한번 성경을 읽어보십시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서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아멘. 바람 속에서도 음성을 듣지 못하고 지진 속에서도 불 속에서도 하나님 음성 듣지 못하다가 그 다음에 세미한 천둥 번개 같은 소리가 아니었어요. 세미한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더라. 할렐루야. 우리가 어떻게 적용해야 되겠습니까? 주여 주여 부르짖는 기도도 해야 되겠지만 우리는 이 시간 세미한 음성도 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회개의 제목은 여호와 얼굴을 기쁘게 해드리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을 보세요. 십삼 절 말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얼굴을 기쁘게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의 얼굴을 기쁘게 하지 못했다 하는 것은 무슨 뜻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묵상해 보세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나님 얼굴이 환하게 빛나게 해드려야 되는데 하나님 얼굴이 찡그리게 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탄식하게 했다는 것인데 그것은 한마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고 욕을 돌렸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교회가 회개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사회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비난을 받고 칭찬받지 못할 때 하나님의 얼굴을 기쁘시게 해드리기보다는 하나님의 얼굴을 슬프게 해드리고 욕을 돌리지 않았습니까? 저는 우리 한국교회가 본받아야 할 교회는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교회의 모습이라고 확신합니다. 이 시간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우리는 본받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흰돌교회가 작년에 희년을 맞아 오십 주년, 금년도에 오십일 년, 앞으로 또 오십오 주년, 육십 주년, 칠십, 팔십, 백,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흰돌교회는 주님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우리의 모델은 어디에 있습니까? 성경에 있습니다. 어디에 있습니까? 성경 가운데서도 교회의 모델은 저는 초대교회 사도행전에 나오는 교회처럼만 된다라고 하면 하나님 얼굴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구구절절이 다 말씀 있지만 시간 관계상 한 몇 군데만 추출을 해서 같이 낭독하고 말씀을 정리합시다. 이 장 사십칠 절 너무나 유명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믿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 그 다음에 사 장 이십일 절도 보세요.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를 보고 교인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도행전의 교회의 모습입니다. 또 오 장도 보세요. 오 장입니다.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고 칭찬받으니까 믿는 사람의 무리가, 남녀의 큰 무리가 주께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 사도행전에 나오는 교회 중에 안디옥 교회의 모습 우리가 본받기 원합니다. 십일 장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초대교회 성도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진짜 그리스도인이라 인정받은 것입니다. 정말 저 사람들 예수 잘 믿는 사람이라, 크리스찬이라, 크리스찬이라라는 말을 듣게 되었다. 얼마나 참 하나님이 그 얼굴이 얼마나 기뻐지셨겠습니까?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이 시간 그렇게 하지 못했던 거, 이 기회에 우리가 회개합시다. 더 낮아지고 겸손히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을 다시 회복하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시다. 코로나 상황에서 우리는 다니엘처럼 기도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비록 성전에 나오지 못하고 비대면으로 몇 주간 예배 드리시지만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기도할까요? 주여 부르짖으며 다니엘처럼 기도합시다. 또한 두 번째로 공동체를 위하여 마음을 합하여 기도하십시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죄를 회개하고 통회 자복하고 회개합시다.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우리 뜻대로 했던 거 다 회개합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얼굴 빛나게 해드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욕돌린 사항이 있다고 하면 우리가 깨닫고 다 회개합시다. 정말 우리는 이 시간 회개하는 시간으로 삼을 때 이 코로나의 환난이 우리에게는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